찬송가 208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208장 찬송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까지 신약성경 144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사람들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살펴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처음 표적을 행하셨던 갈릴리 가나에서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가버나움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오래 머무르지 않으셨다 그랬는데 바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첫 번째 유월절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을 방문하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행하신 첫 번째 사역은 성전에 올라가셔서 이 타락한 종교 행위와 성전 예배를 정화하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공관 복음서에는 이 성전 정화 사건을 공생애의 마지막 유월절에 행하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요한복음만큼은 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첫 번째 하신 사역으로 기록하고 있죠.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일을 공식적인 이제 사역을 시작할 때 첫 번째 방문하는 곳, 첫 번째 한 일을 보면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시면서 하셨던 이 사역으로 이 성전을 거룩하게 했다라는 것은 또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면 이제 첫 번째 유월절에 갔을 때 한 사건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또 다른 공관복음에는 마지막 유월절에 십자가 지시기 바로 직전 그 유월절에 성전 정화를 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예수님은 이 성전 정화를 두 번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도 있고, 또 한 번 하셨지만 편집하는 성경을 기록하는 저자에 따라서 강조하기 위해서 순서를 바꾸어 편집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그런 걸 논쟁하는 시간이 아니고 어쨌든 이 성전 정화 사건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단락을 좀 구분을 해보면 13절에서 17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보셨을 때 거기에 행해진 행태를 보면서 분노하시고 이 상인들을 다 내쫓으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자 18절부터 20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행동하시는 것을 보시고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무슨 권위로 하는 것이냐, 너희가 만일 선지자라면 뭔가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라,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되고, 예수님은 어떤 표적을 행하시기보다 자기 자신이 성전이다 라는 것을 이제 교훈하시게 되죠. 자, 그리고 마지막 23절부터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많이 자신을 믿고 따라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속마음이 어떤지를 다 아시고 모든 짐을 예수님 홀로 지고 가시게 되는 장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조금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으로 성전을 들어가서 보시면서 분노하시고 또 상인들을 내쫓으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어제부터 내용을 좀 연결해서 보면 예수님의 사역의 장소가 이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그랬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 유대 북쪽 갈릴리 지역 가나와 가버나움 여기에서 활동을 하셨던 예수님께서 남쪽 예루살렘으로 오셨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렇게 되면 내려오셨다 이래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항상 어느 방향에서 오든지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는 것은 올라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가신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성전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성전은 여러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또 이방인이라도 개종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이 있고, 또 그 다음에 가면 유대인으로서 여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뜰이 있고, 또 유대인 남자만 들어갈 수 있는 유대인의 뜰이 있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성소, 또 성전 뜰, 그것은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구역들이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방인의 뜰까지는 이방인들도 이제 출입이 가능했었던 것이죠. 근데 이곳에서 성전의 제사에 제물이 되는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유월절 같은 절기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디아스포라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각 처에서 몰려오게 되는데, 성전세를 그들이 내게 되는데, 그 각 자기 돈으로 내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원래는 세겔로 바쳐야 될 성전세를 그 당시 통용되었던 이제 두로의 은화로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 자기가 가지고 온 돈을 그 은화로 바꾸려면 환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방인의 뜰에 제물을 파는 사람들, 또 환전하는 자들이 보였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편의를 봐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게 사실은 그 뒤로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과 결탁을 해서 이 성전이 완전히 장사꾼의 소굴이 되고 이권이 왔다 갔다 하는 인간의 그런 소굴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보시면서 전혀 예수님답지 않은, 예수님스럽지 않은, 예수님이 저러실 수 있나 싶은 놀라운 광경을 연출하십니다. 15절과 16절을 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제 성경을 잘 알고 예수님 편에서 보니까 이 성전에 오염된, 변질된, 이 잘못된 관행들을 다 뒤엎으시고 이것이 오히려 이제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이다 이렇게 보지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나 또 레위인들, 제사장들이 볼 때에는 엄청난 소동을 피우는 것이고 난동을 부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성전에서 이렇게 제물을 팔고 환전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내쫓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성전의 본질과 기능이 아주 심각하게 변질되고 오염되었다라는 것이죠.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죄사함을 받고 은혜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맺는 그런 일이 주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용해서 몇몇 사람들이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게 되는 그런 것이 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자, 성전은 어떤 곳인가? 성경은 성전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전 제사로는 인류를 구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성전 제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성전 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것이라는 것을 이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선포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모습을 볼 때 17절에 보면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그랬습니다. 그 제자들이 볼 때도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은 예사롭지 않은 모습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상인들을 그 장사하는 상권을 빼앗고 내쫓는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에게는 생계가 달린 문제이고 생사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들 힘만으로 버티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뒤에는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 바리새인들이 뒤를 봐주고 있기 때문에 그 거대한 그 교권 세력과 맞서서 그들을 쫓아낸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일을 행하시는데 이거를 보면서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했는가? 야, 저분은 진짜 주의 성전을 사랑하는구나. 정말 그 후폭풍이 어떤 후폭풍이 미칠지 모르는데 그것을 감당할지 그렇게 저렇게 엄청난 일들을 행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분은 이 주의 성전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분이구나, 정말 성전을 사랑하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 모습을 보면서 성경의 한 구절을 생각하게 됐는데 시편 69편 9절에 보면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 말씀이 생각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정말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당시에 있는 많은 다른 종교 지도자들과는 다른 분이구나. 다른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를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자기 이권을 챙기고 있는데 정말 이 예수님은 이 성전이 올바른 기능을 하고 성전의 기능이 회복되기를 정말 원하는 그 성전을 향한 열정이 정말 그 삼킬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분이구나. 그래서 예수님이야말로 이 성전의 진짜 주인이심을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보면, 자, 이러한 이제 사건이 이제 일어나고 난 후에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표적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어떤 표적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전이다라고 밝히시는 내용이 나오게 되죠. 평소 같으면 이런 난동을 부린다 하는 것은 정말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그런 일이 아니고 예수님 하신 말씀이 틀린 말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신 그 사건 그 자체로는 트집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무슨 근거로 어떤 권위로 이 일을 했느냐 이렇게 트집을 잡는 거죠. 그래서 18절 말씀을 보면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그랬습니다. 무슨 배짱으로 그런 거냐? 네가 이런 소동을 피울 정도면 뭐 믿는 게 있든지 어떤 근거가 있든지 그래야 될 텐데 적어도 네가 선지자라서 그렇다면 이해를 하겠다. 그럼 선지자라면 어떤 표적을 보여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의 잘못이 드러나면 정상적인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책임지는 일을 해야 되죠. 그런데 저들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없고 자기 이권에 눈이 멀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도 그걸 인정하거나 고치려고 하거나 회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트집을 잡고 핑계를 대면서 표적을 보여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것이죠. 만약에 표적을 행할 수 있는 선지자도 아니면서 이렇게 난동을 부렸다면 거기에 대한 상응하는 책임을 묻겠다, 이런 의도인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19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랬습니다. 그래, 나보고 표적을 보이라고? 그럼 너희들이 먼저 이 성전을 헐어봐. 그러면 내가 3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일으켜 세울게. 그러는 거죠. 자, 그러자 20절에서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헤롯이라는 사람이, 헤롯 왕이 유대인의 이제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46년 동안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랜 기간 동안 화려하게 아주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공사를 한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성전을 무너뜨리면 네가 그걸 3일 만에 일으키겠다고? 지금 46년째 공사를 해도 아직 미완성인데 네가 그걸 3일 동안에 일으키겠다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예수님은 이 말씀은 단지 눈에 보이는 성전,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성전 되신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1절을 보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에 대한 이야기, 성전을 헐면 다시 세우리라, 일으키리라 한 것이 자기 육체를 가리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게 된 때가 있었어요. 22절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 요한도 지금 그 당시에는 무슨 뜻인지 몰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는 것을 보면서, 아, 그때 예수님이 나를 헐어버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어나리라, 부활하리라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성전 정화 사건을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당분간 예루살렘에 계시면서 사람들과 교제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면서 모여드는 사람들에게 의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23절을 보면 성전 정화 사건을 한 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계속 계셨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그랬습니다. 유월절이라는 게 뭐 한 번 예배하고 마는 게 아니라 한 주간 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도 예루살렘에서 머물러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동안에 계시면서 다른 여러 표적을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아, 예수님이 정말 선지자구나, 뭔가 다른 분이구나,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24절과 25절을 보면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좀 뭔가 좀 이렇게 특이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같으면 이렇게 어떤 표적을 행하고 사람들이 막 몰려오고 예수님을 막 추앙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을 힘입어서 뭔가 일을 이루실 법도 한데, 예수님은 그런 표적을 보고 믿음으로 믿겠다고 나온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친히 모든 사람을 아셨고 또 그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사람은 언제든지 조변석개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여 주여 하고 따라오지만, 그러나 조금만 상처를 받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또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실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불행한 말이면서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말이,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니라 사랑할 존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실 믿을 존재가 되고 서로 믿고 살아야 되는데, 그 사람은 절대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믿으면 상처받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가 어떻게 하든지 내가 품고 사랑할 존재지 그를 믿고 의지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말 이제 사람을 믿고 싶고 또 함께 동역하면서 신실한 관계를 갖고 싶은데, 사람이라는 게 그 관계가 영원히 지속된다는 보장이 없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그냥 뭐 간이라도 내줄 것처럼 와서 막 하던 사람이 조금만 서운한 게 있으면 막 적으로 돌변을 해서 막 반대를 하고 힘들게 하고 하는데 앞장서게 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음으로는 사람을 믿고 싶고 함께 신실한 동역자로 하고 싶지만 이게 그럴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걸 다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표적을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은 오래 가지 못한다. 정말 말씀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 그 사람만 믿을 만한 사람이지, 이렇게 표적을 보고 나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그 사람들의 믿음을 온전히 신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주님은 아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신앙생활을 왜 합니까? 교회를 왜 섬깁니까? 그랬을 때 정말 사람들 볼 것 없고 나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섬긴다 하는 사람은 사실 누가 뭐라고 해도 상처는 되고 시험 될지언정 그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뭔가 사람에게 욕심이 있고 나 자신에 대한 욕심이 있고 뭔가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는 열심히 하지만 그것이 단절되면 금방 식어버리고 또 상처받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섬길 때 어떤 자세로 섬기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부패한 종교와 또 성전 제사를 정화시켰듯이 여러분, 우리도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믿음, 예수님을 섬기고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정말 변질되지는 않았는지, 오염되고 잘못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서 주님이 거하시고 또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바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첫 번째 행하신 성전 정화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당시에 유대인의 종교와 성전 제사가 얼마나 타락하고 변질되었는가를 보여주는데, 어쩌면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도 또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모습도 또 우리의 삶도 그렇게 오염되고 변질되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성전의 기능이 회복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성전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셨듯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성도들의 삶도 그렇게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는 참된 믿음이 아니면 얼마든지 변질될 수 있고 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수 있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힘과 능력을 주시고 변화되지 않은 굳건한 믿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들 주님 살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과 아뢰지 못한 문제까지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선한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